개인적으로 투자한 규모는 한 4천만 원 정도 되고요. 지금 최근에 문자 온 거 보니까 4천만 원 중에 390원 남았더라고요. 뭐 사실상 100% 손실이나 마찬가지죠.
한때 커피 한 잔 값으로 글로벌 건물주가 될 수 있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? 바로 그 상품 지금 390원이 됐습니다. 국내 1위 이지스자산운용에서 판매한 트리아논 펀드 이야기입니다. 독일 프랑크푸르트 초고층 빌딩 사들여 수익 낸다고 했죠. 처음에는 안정적이라고 은행도 추천했습니다. 하지만 현재 기준가 0.01원, 사실상 전액 손실입니다. 4천만 원 넣고 390원 받았습니다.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? 시황 꺾이고 주 임차인인 독일 은행이 빠지자 임대료 수익도 사라졌습니다. 결국 매각 실패하고 현지 법인까지 도산하면서 펀드는 공중분해됐습니다. 2018년부터 끌어모은 3,700억이 모두 증발한 겁니다. 이 운용사의 다른 펀드도 사정은 똑같습니다. 스페인 바르셀로나 네슬레 본사 펀드는 마이너스 70%, 대학로 CGV 건물로 수익 낸다던 CGV 대학로 펀드는 마이너스 40%, 건대 복합 쇼핑몰 몰오브케이는 경매행으로 투자금 전액 손실 예고, 공모펀드는 환금도 어렵습니다. 하락해도 중간에 팔 수 없고 끝까지 들고 있어야 합니다. 이게 현실입니다. 이게 한국 부동산 공모펀드입니다.